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반형 고무구리 리벳 타입, 굉장히 촘촘합니다. 이게 어싱스틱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은 바로 단단하냐 아니면 좀 헐거워지느냐. 충격을 턱턱 하다 보면 이것이 꼼꼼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이렇게 흔들리게 되고 만족도가 확 떨어지게 됩니다. 이 안에도 촘촘하게 하는 것이 비결입니다. 그래서 겨울에도 그립감이 따뜻하게 이렇게 고무 재질을 해서 리벳을 촘촘하게 박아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잡고 하시면 됩니다. 겨울 어싱을 하시면 되고요. 끝은 일반형으로 했습니다. 여기에 뾰족이 타입으로 하면은 단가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보통 리벳으로 뾰족이 하는 것은 약합니다. 조금 지나다 보면 찌그러지거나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리벳보다는 제가 출시했던 통구리로 연마를 해서 절삭을 해서 뾰족하게 한 거 아니면은 일반형으로 하는 걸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이건 어느 정도 사용하다 보면 찌그러지고 닳겠죠. 그래도 어싱 효과에는 큰 지장은 없습니다. 이거는 보편적인 일반형 어싱 스틱입니다. 여기는 스텐으로 피스로 마감을 해서 녹슬 것이 없습니다. 그럼 한 번씩 가끔 가다가 몇 달에 한 번씩은 광약을 발라주면 좋습니다. 자, 이것을 겨울에도 어싱을 쉬지 않고 하기를 원하는 분들에게 필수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한다고 맨발 걷기를 멈춰서는 안 됩니다. 가장 좋은 것은 맨발로 걷는 것이고요. 이것은 부득이하게 할 수 없을 때 보조적으로 어싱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땅과 접촉해서 간접적으로 구리 리벳과 손이 접지하는 겁니다. 발이 접지할 수도 있고 팔이 접지할 수도 있고 몸이 접수할 수도 있고, 이것은 손가락으로 손바닥으로 접지를 하는 건데 아무래도 직접 하는 것보다는 효과가 반드시 떨어지겠죠. 하지만 안 되는 건 아니니까 등산화를 신고 산에 올라가실 때도 이것은 좋습니다. 이게 더 충격에 굉장히 덜 민감하니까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싱 면적이 약간 줄어드는 전체 순동 손잡이보다는 약간 못하지만 그러나 이론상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정전기도 예방이 되고요. 어싱 효과도 겸비하고 손잡이가 부드러워서 사계절 추운 겨울에도 가능하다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일단은 고객께서 100cm로 주문한 것이고요. 이것은 115cm입니다. 길이가 차이 나죠? 1cm 단위로 원하는 규격대로 사이즈대로 제작을 해드립니다. 가장 좋은 것은 이렇게 잡았을 때 팔이 엘보가 90도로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90도. 이게 내려가면 손목이 조금 꺾이죠. 너무 올라가도 그러니까 살짝 올라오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신발을 신었을 경우에 아닙니까? 살짝 이렇게 90도로 각도를 이룰 때 손목이 꺾이지 않고, 너무 낮아도 손목이 꺾이고 자세가 좀 구부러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선택하실 때 이걸 옆에서 막대기나 다른 것으로 잡고 이게 90도가 되는지, 신발을 신는 경우에는 한 1, 2cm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선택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맨발 걷기 추운 겨울에 보조적인 고무 구리 리벳 타입 일반형 어싱스틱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래에 더보기에도 제품 소개를 올려놨고요. 또 댓글에도 편의상 링크를 넣어드렸으니까 또 메모란에 구매창에 보면 메모란이 있거든요. 쿠팡이나 네이버에 거기에 보시고 또 필요한 사이즈도 직접 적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상담 톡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제품 문의에 대해서 톡 해주시면 친절하게 담당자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고무구리 리벳 일반형 마감 순동 어싱스틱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